와, 걸그룹 처음 보신 분. 우와, 대박이야. 처음 본 걸그룹이 큐빅스야. 너네들 굉장히 행운입니다. 네, 행운입니다. 네, 큐빅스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큐빅스 여기 아클라우드에서 여러분들께 인사드리겠습니다. Have a
Good time! 안녕하세요, 큐빅스입니다.
와, 멋있다. 큐빅스 자기소개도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저 가운데에 서 있는 이 금발머리의 저는 큐빅스의 반짝이는 리더 하은이라고 합니다. 예뻐요. 저희가 큐빅스잖아요. 그래서 유치찬란하게도 각자 상징 보석과 색깔이 있어요. 먼저 저는 빨간색 루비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큐빅스에서 해피바라스를 맡고 있는 현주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저는 보석이 블루 사파이어입니다.
오,
그럼 블루 파란 색깔 사파이어. 맞습니다.
맞습니다.
안녕하세요. 큐빅스의 반전 매력 체리입니다. 저희 보석 색깔은 초록색 에메랄드입니다. 초록 색깔, 초록 색깔 풍선도 가지고 계시네요.
빨간색이 없네. 아쉽다.
마이크 잘 들리세요?
네.
뭐, 목소리 잘 괜찮으세요?
네.
네. 저희 한번 리허설 한번 해볼까요? 그러면?
어, 좋아요.
네, 어떤 거, 뭐, 씨씨 해볼까요?
아, 그럴까요?
네, 씨씨 부탁드려도 괜찮을까요, 감독님? 네, 부탁드리겠습니다.
Music 큐빅. 들킬 걸 알면서도 시작한 affair. 날 향한 마음이 날 삼켜버릴 때 달콤한 scene. It's game over. 이미 터진 사랑. So crazy heart heart beat beat. 엔딩이 보일지라도 어디 more. 귀찮은 건 질색이지만 어쩔 수 없는 걸. I am grounded. I'm sick and sick. Kiss me now. 다 들킨대도 지금 내가 필요해. I'm sick and sick. Kiss me now. 차오른 마음이 이제 넘치려고 해. I'm sick and sick.
That's me. That's me.
I'm sick and sexy.
Cupid. I'm sick of sexy Cupid. Cupid. 에이씨터 your right 다 들키는 게임 남들 몰래 손잡는 플레이 시시콜콜 입방아 의심 편한 love affair 귀찮은 건 딱 질색인데 너 때문에 걸렸죠. 야, 내 거에서 손 떼. So crazy heart heart beat beat 엔딩이 보일지라도 어디 before 이 말 다짐해둘 거야. 자기 누구 거예요? I am grounded. I'm sick of sexy. Kiss me now 다 들킨대도 지금 내가 필요해.
괜찮은 것 같죠? 네. 예, 어. 아니, 사실 여러분들이 아직 못 들은 bridge가 있어요, bridge가.
그 리허설 맞나요? 리허설이 너무 길었어요.
<laughs> 아니, 제가, 제가 큐빅스 분들이 이게 믿지 않으시겠지만 팬이 많아요. 그래서 옆